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3주차 뉴스스퀘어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마인크래프트 1.19.4의 네 번째 스냅샷인 23w06a가 출시되었습니다. 그림이나 주크박스 업데이트 등 간단한 업데이트와 데미지 명령어, 아이템, 텍스트 등을 설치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2월 15일에는 다섯 번째 스냅샷인 23w07a가 출시되었습니다. 스냅샷에는 고고학 업데이트, 스니퍼 추가 등 사막에 대한 기능이 전반적으로 추가되었고 벚꽃 지형과 관련한 업데이트도 이루어졌습니다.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뉴스스퀘어를 시작합니다. 지난 9일과 15일 두 개의 대형 스냅샷이 연달아 출시되어 오늘은 이와 관련한 소식을 집중 보도합니다. 먼저 23w06a 소식입니다. 06a에서 가장 각광받은 업데이트는 데미지 명령어와 디스플레이 기능 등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기능은 텍스트, 아이템, 블록들을 표시할 수 있는 마커와 같은 기능입니다. 기존의 마커 기능을 이용하거나 아머 스탠드를 이용해 표시하던 기능이 정식적으로 추가된 것입니다. 크기 변화는 물론 간단한 애니메이션이나 이동 등의 기능도 부여할 수 있고 무엇보다 충돌이나 물리적인 오류 현상이 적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많은 양을 소환해도 아머 스탠드 등보다 렉 등의 현상이 적어 많은 유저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만 기술적인 대형 업데이트가 이루어진 덕에 아직 많은 기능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추후 관련 소식이 들어오면 전해드리겠습니다. 명령어를 통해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데미지 명령어도 추가되었고 이외에도 주크박스와 그림 등의 기능 업데이트도 이루어졌습니다. 이어 15일에는 23w07a가 출시되었습니다. 고고학 업데이트 등이 진행되며 또 한 번의 대형 업데이트라 불리는 스냅샷인데요. 이중 먼저 고고학 업데이트 관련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고고학 업데이트는 지난 마인크래프트 라이브에서 등장한 새로운 장르입니다. 물론 지난 라이브와 모습은 달라졌지만 기능 등의 형태는 그대로 출시되었습니다. 먼저 붓은 끈과 막대기를 통해 조합합니다. 이 붓은 의심스러운 모래라는 새로운 블럭에서 사용 가능하고 우클릭을 통해 발굴이 가능합니다. 붓과 상호작용하는 의심스러운 모래는 사막 지형에서 발견되는 블럭입니다. 기존 모래보다 어두운 얼룩이 있어 구분이 가능하고 4단계에 걸친 모양 변화로 발굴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붓이 아닌 일반 도구나 손으로 파괴하거나 모래와 같이 중력 작용을 받아 떨어지면 즉시 사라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의심스러운 모래에선 다양한 아이템이 드랍됩니다. 아이템의 종류는 발견 지역마다 다르게 나옵니다. 우선 사막 우물입니다. 우물에서는 사람 모양의 도자기 조각, 벽돌, 에메랄드, 막대기, 수상한 스투가 발굴됩니다. 피라미드에서는 활, 보석, 스켈레톤 모양의 도자기 조각, 화약, TNT, 다이아몬드, 에메랄드가 드랍합니다. 발굴을 통해 얻은 조각은 항아리 제작에 활용 가능합니다. 일반 벽돌 4개를 통해 다음과 같이 항아리를 조합할 수 있는데 벽돌 대신 조각을 넣으면 항아리의 조각 속 문양이 장식됩니다. 고고학 업데이트는 대부분 사막에서 이루어집니다. 낙타 등의 몹도 추가된 것으로 보아 1.20에서는 사막의 이용도를 높일 것으로 보입니다. 23w07a 고고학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07A의 업데이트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엔 스니퍼와 벚꽃 지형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번 23W07A에서는 스니퍼가 정식으로 추가됐습니다. 기존 보도와 동일하게 2블록의 높이를 가지고 있고 7칸의 하트를 보유합니다. 공중에서 냄새를 맡고 눕거나 땅속에 씨앗을 파내는 등 모션도 추가되었고 스니퍼 자체의 디자인도 더욱 디테일해졌습니다. 스니퍼는 땅속에서 횃불꽃 씨앗이라는 씨앗을 캡니다. 횃불꽃 씨앗을 재배하면 횃불꽃이라는 새로운 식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름과는 다르게 횃불처럼 발광하는 기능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벚꽃나무와 그 지형 추가입니다. 1.20에 추가되는 새로운 생물군계로 밝은 분홍색의 잎과 붉은 계열의 통나무인 벚나무가 생성되어 있는 지형입니다. 꽃나무의 특성상 벌과 벌집의 스폰율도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벚나무는 자작나무 판자의 밝기로 밝은 붉은 색을 띱니다. 벚나무 잎은 아래로 분홍색 잎자를 떨어뜨립니다. 그 잎자 아래가 닿는 땅에는 분홍색 꽃잎이 설치되는데 부르렁생이와 마찬가지로 4개까지 잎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주크박스에서 음악을 재생하면 redstone 신호가 흐르는 기능이 추가되었고 낙타, 알레이, creeper 등의 애니메이션 오류, 제작대 조합법 관련 오류 등의 버그가 수정되었습니다. 23w07a 스니퍼와 벚꽃 지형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1.20 업데이트가 아름다운 이유는 여행이 모든 특징들을 섞기 때문이다. 개발진의 바람과는 다르게 주제를 알 수 없는 업데이트들로 많은 유저들은 혼동을 겪고 있죠. 부디 이번 1.20 업데이트는 아름다운 업데이트로 마무리되길 바라봅니다. 오늘 뉴스스퀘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